안녕하세요, 모든캠핑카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8년형 그랜드 스타렉스입니다. 그랜드 스타렉스 제일 마지막 모델이고요. 현재 주행거리 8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차량입니다. 원래 캠핑카로 간단하게 되어 있던 건데 저희가 싹 뜯어내서 침상만 내비두고 싹 뜯어갖고서 신규로, 거의 준신규급으로 싹 만든 차량이고요. 하이루프가 없었는데 이번에 하이루프로 올린 다음에 도색까지도 싹 깔끔하게 했습니다. 원래 은색이었는데 은색에 밑에 투톤으로 전체 도색 싹 깔끔하게 했고요. 앞뒤 옆 썬팅까지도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위에 이렇게 실내 공간이 높다 보니까 정말로 실내도 넓게 쓸 수 있도록 세팅을 해 놓았습니다. 앞에 타이어, 뒤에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에 현재 한 80% 이상 남아있을 정도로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. 자, 운전석 쪽 문을 열었을 때요, 옵션이 기가 막힙니다. 리무진 시트 커버로 해서 3인승 되어 있고요. 천장 엠버 깔끔하게 되어 있고, 순정 하이패스, 그 다음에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순정 내비게이션하고 블루투스 기능하고 스마트키까지 해서 완전 풀옵션으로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. 그리고 열선 시트가 거의 기본적으로 들어가는데 열선 시트에다 통풍 시트, 그 다음에 핸들도 열선이 들어가 있어서요, 옵션은 더 이상 넣을 것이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세팅이 싹 되어 있는 차량 베이스를 가지고 저희가 캠핑카로 만든 차량입니다. 자, 이렇게 열었을 때에도 자, 이 뒤쪽만 보이는데 실내 가면은 왜 그런지 알 수가 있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은 샤워기를 이쪽으로 빼놨어요. 겉에서 샤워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샤워기를 장착을 해 놓았고요. 후면 쪽에 한번 와보시면 한전 충전기를 꽂아갖고 인산철 배터리 충전할 수 있을 정도로 한전 충전기 인입구를 해놨고요. 자, 트렁크를 열면은 공간을 되게 예쁘게 해놨어요. 자, 침상 엠버도 이렇게 정말로 예쁘게 색깔로 해놨고요. 위에 하이루프를 장착하다 보니까 위에 공간이 꽤 많은 짐들을 해놓았거든요. 그럼 옆에 장도 이렇게 예쁘게 해놨고요. 실내는 제가 이따 들어가서 실내 리뷰를 할 거고, 트렁크 쪽 보시면은 이렇게, 야, 기가 막히죠. 이렇게 등을 달아 놓았기 때문에 밖에서도 캠핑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을 확보해 놓았습니다. 슬라이드 문짝을 딱 열었을 때 기가 막힌 게 뭐냐면, 야, 공간이 어마무시합니다. 진짜 두 명이 앉아서 고스톱 쳐도 될 정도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혹시나 몰라서 이제 모기장, 이건 전 차주분이 모기장 달아놓은 건데 그냥 살려놓은 거예요. 그 다음에 나중에 이 실내는 정말로 넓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, 한번 제가 들어가서 이걸 리뷰할 테니까 한번 들어가서 꼼꼼하게 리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. 들어오시죠.
자, 실내에 보면은 바닥에 요트 매트를 깔끔하게 깔아 놓았고요. 24인치 스마트 TV 장착을 해놨습니다. 냉장고는 100리터짜리 DC 냉장고를 장착을 해 놓아서 충분히 냉장 냉동을 활용할 수 있을 정도로 해 놓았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싱크볼 되어 있고요. 자, 이쪽에 문을 열면은 야, 청수 50리터가 들어가 있어서 물은 충분히 쓰고 남을 정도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전자레인지를 이쪽으로 세팅을 해 놓았기 때문에 전자레인지도 음식을 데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전자레인지 장착을 해 놓았고요. 이런 공간에 수납 공간들을 활용을 해서 수납함을 넣어 놓았고, 전체적인 메인 컨트롤 박스는 이쪽에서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 전체적인 조정을 한 다음에 인산철 300을 집어넣었고요. 인버터도 3kW를 집어넣었기 때문에 전기 쓰는 데는 부족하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납함들을 넣어 놓았습니다. 그리고 천장 쪽에는 이렇게 엠버를 해놓은 다음에요, 이렇게 터치 등을 해놓아서 충분히 이 등을 가지고도 활용할 수도 있고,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상부 수납장 공간들이 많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앉아서 보시면은요, 2018년형이고 8만 킬로밖에 타지 않았고 사고도 없고요. 구주병행이 다 끝난 거고요. 정말 쓰시는 데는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전액 할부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타고 계신 차 대차도 가능하니까 캠핑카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언제든 저희 모든 캠핑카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히 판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든 캠핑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